안녕하세요. Clairsentient Tarot Reader예요. 어, 오늘은 어, 조금 다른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 Indigo Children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? Indigo Children이라는 거는 어, 그대로 번역하면 안 되죠. 남색빛의 children이라는 뜻인데 그건 아이들이라는 뜻인데 그거는 그렇게 말을 한 거고 번역을 직역을 한 거죠. 뭐냐면 이 사람들이 어, 그 특색이 있는 사람들이에요. 뭐냐면은 어, 어떤 그 학설에 의하면, 학설이 아니라 어떤 그 저거에 의하면은 Indigo Children은 과거에, 아, 미래에 먼저 갔다 왔대요. 미래를 보고 왔기 때문에 그거를 무의식 세계 속에서는 알고 있지만 다시 이 몸에 육체를 타고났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이제 그런 존재라는 거를 모르고 태어나는 거죠. 그렇지만 영혼은 알고 있는 거죠. 영혼은 내가 Indigo Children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. 이제 이제 특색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주변에도 아마 그런 사람 가끔씩 있을 거예요. 이 지구에는 제가 볼 때, 제가 보는 게 아니라 이 통계학적으로 한 삼 퍼센트 정도, 뭐 삼 퍼센트 정도가 맞겠죠? 그 정도의 사람은 enlightened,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, 간디, 예수님, 공자님, 뭐 장자, 또 음? 부처님, 이런 분들, 이렇게 깨달음을 얻고 그 닐바나에 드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, 십오 퍼센트 정도? 그분은 이제 individuated state, 그거는 개인의 자아를 찾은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남들하고 똑같이 살질 않아요, 이 사람들은. 다 뭔가 다른 삶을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. 말하자면은 뭐 법정 스님이라든지, 뭐 예를 들면은 뭔가 자기의만의 독특한 깨달음을 얻어서 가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 깨달음의 경지까지는 가지 않은 그런, 어, 그런 사람들인 거죠. 그리고 나머지 한 뭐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냥 뭐 팔십칠 퍼센트 정도는 소떼, 양떼, 말하자면은 그냥 떼, 떼로 몰려다니는 거야. 그냥 누가 이렇게 하면 어, 나도 결혼해야 되고 자식 낳아야 되고 남들이 다 서울대 가면 나도 다 서울대 가야 되고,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거를 그냥 그게 어, 그, 그 방식만 그대로 따라서 가는 사람들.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보통 사회에서 볼 때는 그런 사람들이 평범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문제를 많이 일으키지 않고 그렇게 살겠죠. 근데 이제 Indigo Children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이 영적으로 굉장히 깨어있는 사람들이에요. 영적으로 이렇게, 어, 모든 면에 눈이 떠져 있기 때문에 사소한 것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질 않아요. 다 이렇게 영적으로 다 깨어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깨, 깨우치고 알아차리고 항상 깨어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무슨 국가적으로 뭐, 뭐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이렇게 해오고 이러면 그걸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반항 기질이 있는 사람들. 반항 기질이 있어가지고 뭐 나가서 범죄를 저지르는 게 아니라 반항심이 있어서 자기만의 독특한 창조심을 가지고 창조력을 가지고 자기만의 생활을 구축하는 사람들. 그게 이제 그게 한, 한 어, 모습이 되겠죠. Indigo Children의 모습이죠. 그게 하나의. 그러니까는 아주 뭐라 그럴까, headstrong이라 그러죠. 그런 걸 보고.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사회적으로 뭐 평, 보통 다들 남들이 하는 거는 그 사람 눈에는 갑갑한 거예요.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, 그게 맞다고 누가 말하는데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어릴 때 반항심도 강하고. 이제 두 번째로 그 Indigo Children의 특색이 굉장히 지혜가, 그러니까 이지적인 사람들이에요. 지혜가 많고, 어, 인텔리전트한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읽는 것도 많지만 굉장히, 어, 사람들하고 앉으면 아는 게 많아서 이 논쟁을 할 때 논리가 질서정연해요. 그 사람들이 할 말을 잊게 만들 정도로 다 이렇게 그만큼 많이 읽고 많이 깨닫고 알고 있는 거예요, 이 사람은. 왜냐? 이 사람이 뭐 그게 좋아서 막 한 것보다도 그게 영혼이 그렇게 태어난 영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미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 사람들은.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보내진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어 뭐라 그러냐면 이 겨, 어, 자기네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자기 자신을 표현을 잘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내 주장을 강하게 하고 어, 남들은 다 그냥 아유 그냥 넘어가지 뭘 그렇게까지 따지고, 이 사람들은 그걸 넘기질 않아요. 자기 주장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내가 이건 믿다고 믿기 때문에 이건 맞는 말이고 이걸 한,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자신감이 굉장히 충만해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게 내 주장만 빡빡하고 고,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다 맞는 말이에요. 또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은 정말 맞는 말이고 사리에 벗어나지도 않고 질서정연하고, 그리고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만큼은 나가서 주장을 딱 하고 이제 그런 거죠. 그리고 굉장히 배우기도 좋아하고 호기심도 많고 읽기도 좋아하고 막 그냥 데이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야만 이, 이 자기가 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 사람이. 세 번째는 아주 아주 완고해요. 고집이 세고 고집이 세다는 것보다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한번 맞는 말이라고 믿으면 내 목숨을 내놓고 내가 순교를 하겠다 할 정도로 그런 사람들, 목을 내놓고 뭐 그러니까 관철, 자기의 그 관철을, 관철이라거나 투지를 그걸 관철시키는 거죠. 그렇게 강한 사람들이에요. 약하지가 않은, 약하다, 뭐 강하니까 나가서 두들겨 패고 이 소리가 아니라 영적으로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에요. 기가 센 사람들이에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특징은 영적으로 굉장히 주파수가 잘 맞춰져 있어요. 깨어져 있고 그리고 직관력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에요. 이렇게 누가 무슨 말을 하면 그게 거짓말 하는지 저게 진실인지 그 사람이 입 열기도 전에 다 알고 있어요. 이 사람들은. 벌써 다 알고 있어요. 왜? Spiritually 깨어있기 때문에. 이 사람들은 영적으로 모든 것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암만 사탕 발림으로 보기 좋은 걸 갖고 와서 얘기를 해도 이 사람은 벌써 그 속에 들어가서 나온 사람들이에요. 네가 암만 그렇게 말해봐야 나는 네가 사기꾼이라는 걸 알고 있다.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리고 어, 이 사람들이 왜 그래야 되냐면은 그래야만 자기 자신이 여기에 온 미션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. 바보 멍청하게 멍하니 앉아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영적인 임무를 수행하겠어요. 그죠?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없겠죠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이 사람들은 미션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이에요. 그게 뭔지 처음에는 몰라요. 잘 자기도. 나이를 먹으면서 이제 알아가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환경, 어, 환경가가 된다든지 환경운동가 또는 animal activist. 그거는 이제 동물 구조하는 사람들 있죠. 왜. 그리고 어, 무슨 과학 탐험가인데 그냥 과학적으로만 저거 한 게 아니라 그 호기심에, 극심한 호기심에 그냥 그 인류를 위해서 뭘 하는 사람들. 그리고 이제 보통 근데 그런 사람들은 뭐 과학적으로 뭐 과학을 위해서라기보다 이렇게 인류를 위해서 뭔가를 하는 사람들이에요. 항상 보면 다니면서 집을 지어서 없는 사람들을 준다든지 어 하여간 그런 임무를 수행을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 바로 Indigo Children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어, 조그마한 어, Indigo Children에 대한 그 지식을 나눠봤어요. 재밌게 들으셨나요? 다음엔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